편집인 칼럼 국힘-개혁신당, 민주-조국당, 우군인가 적군인가? 헷갈린다. 두 거대 정당과 군소 정당 사이가 말이다. 구체적으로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관계다. 우군인지 적군인지 점점 갈피잡기가 힘들다. 사일공 총선 전만 하더라도 피아 구분이 비교적 손쉬운 편이었다. 세계 야당이 집권 여당을 공동으로 포위한 형국이었다. 하지만 이십이 대 국회 개원이 다가오면서 이 모양새의 균열이 나타나고 있다. 우선 민주당의 이른바 민생회복지원금을 두고 새 야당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국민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을 주자는 것은 대표적 이재명표 총선 공약이었다. 그래서인지 이 대표는 어렵게 성사된 윤석열 대통령과 영수회담에서 첫 번째 의제로 이를 꺼내들었다. 민간경제가 어려울 때 정부가 나서는 것이 원칙이라며 민주당이 제안한 긴급 민생회복 조치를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했다. 민주당 입장에서 이 공약 실현에 그만큼 절실하게 매달리고 있다는 얘기다. 개혁신당은 이에 대해 반대 입장을 줄기차게 펴고 있다. 이준석 대표는 총선 직후부터 대놓고 이 대표를 향해 공약 철회를 요구했다. 작년 재정적자가 팔십칠조 원에 달했다는 충격적 수치를 들어 추가적인 인플레이션 요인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이유를 들었다. 일리 있는 지적이다. 아울러 이 대표에게 충고까지 곁들였다. 물가와 인플레이션을 걱정하는 국가 지도자의 모습을 보인다면 국민은 그것이 협치의 틀이라고 생각할 것이라는 말이 그것이다. 조국 혁신당도 이견을 드러냈다. 조국 대표도 똑같이 인플레이션 가중 우려에 공감을 표시했다. 그러면서 전 국민 균등 지원과 선별 지원을 따져봐야 한다고 밝혔다. 정책 설계 과정에서 검토가 돼야 할 문제라며 기획재정부가 이걸 동의할 리 만무하다는 말도 했다. 사실상 반대 입장이 분명해 보인다. 개혁신당보다 강도가 약하기는 하다. 개딸로 상징되는 민주당 강성 지지층은 이에 즉각 반발했다. 역시 조국은 서민을 위한 인간이 아니었다는 식의 비난을 쏟아냈다. 총선 때까지만 하더라도 상상하기 힘든 장면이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손을 굳게 잡고 함께 뛰는 모습을 보였다. 이재명 대표는 윤석열 정권에 반대하고 심판하고자 하는 모든 정치 세력이 힘을 합쳐야 한다며 그중에는 조국혁신당이 함께 있다고 강조했다. 조국 대표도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현재 대한민국 질곡을 함께 헤쳐나갈 동지라 생각한다고 맞장구를 쳤다. 지민비조라는 신조어는 그 상징어였다. 지역구는 민주당, 비례대표는 조국혁신당을 찍어달라는 뜻이었다. 두 당의 사실상 총선 연대였다. 그리고 다 아는 대로 두 당의 의석수를 합쳐 백팔십구 석이라는 기대 이상의 압승을 거뒀다. 비례대표 득표율은 더불어민주연합이 이십육 점 육구 퍼센트, 조국혁신당이 이십사 점 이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범진보 성향의 표를 거의 반분한 것이다. 의석수는 각각 열네 석, 열두 석을 가져갔다. 민주당은 지역구 백육십일 석을 합쳐 백칠십오 석의 압도적 제일 당을 유지하게 됐다. 조국혁신당은 비례대표만으로 일약 제삼 당으로 부상하는 기염을 토했다. 두 당은 총선 후에도 일단은 정책 공조의 큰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총선이 끝난 지 한 달쯤 지났지만 검찰개혁 협공에 나선 모습도 그중 하나다. 이재명 대표는 지난 팔 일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검사들의 행패가 만연하고 있는 것 같다며 검사인지 깡패인지 알 수 없다고 거칠게 비난했다. 새로 원내대표 완장을 찬 박찬대 의원은 검사들의 범죄 행태가 드러나면 가차없이 법적 책임을 묻고 필요하다면 꼭 탄핵하겠다고 으름장까지 놨다. 조국혁신당도 민주당과 서로 짠 듯 같은 날 이십이 대 국회 검찰개혁 입법 전략이란 주제의 토론회를 열었다. 공교롭게도 이 토론회는 황운하 조국혁신당 원내대표와 김용민 민주당 의원이 공동으로 주관한 행사였다. 이 자리에서 조국 대표는 축사를 통해 선출되지 않고 통제받지 않는 검찰의 권력을 국민께 돌려드려야 한다고 강조했다. 조 대표는 검찰개혁의 일환으로 검사장 직선제 도입을 일찌감치 총선 공약으로 내걸었다. 검사장이 맡고 있는 전국 열여덟 개 지방검찰청 수장을 해당 주민 직선으로 선출하자는 내용이다. 지금의 검찰은 정치권력의 철저한 하수인이라며 민주적 통제를 강화하겠다는 명분을 들어서였다. 이 대표도 과거 경기지사 시절에 유사한 주장을 한 적이 있다. 민주당 일각에서 이 제도 도입은 시기상조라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온다. 검찰의 정치적 편향성만 키울 수 있다는 점에서다. 그럼에도 큰 틀에서 검찰개혁이라는 의제에 두 당의 공감대가 더 넓게, 깊게 확산하는 분위기다. 조 대표는 앞서 토론회에서 반드시 되돌릴 수 없는 검찰개혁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십이 대 국회에서 검찰개혁에 관한 한 찰떡공조가 예상되는 대목이다. 하지만 총선 후부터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갈등과 경쟁 구도도 점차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다. 조 대표가 제안했던 범야권 연석회의를 민주당이 묵살했던 게 먼저 떠오른다. 조 대표는 이 대표에게 윤 대통령과 만나기 전 범야권 연석회의를 만들어 주도해달라고 공개 요청했다. 영수회담을 일주일 앞둔 지난달 이십이일의 일이었다. 그러나 민주당 반응은 냉담했다. 박성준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이번 회담은 윤 대통령과 민주당과의 회담이라고 말을 잘랐다. 대통령이 야당 목소리를 듣고자 하면 조국혁신당, 개혁신당 등 야당 대표와 만나는 시간을 가지면 되지 않나라는 것이었다.
윤 대통령과 대화가 필요하면 알아서 만나라는 투였다. 조국 혁신당을 포함해 소수 야당에 대한 배려의 마음은 조금도 찾아볼 수 없었다. 앞으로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의 공조 또는 연대 가능성을 가늠해 볼 수 있는 또 하나의 시금석이 있다. 바로 조국 혁신당의 원내 교섭단체 구성 문제다. 국회법 제삼십삼 조 제삼십사 조에 관련 규정이 있다. 이에 따르면 의석 스무 석 확보가 최소 요건이다. 열두 석의 조국 혁신당으로서는 여덟 석이 부족하다. 다른 정당과 연합해 공동교섭단체 구성도 가능하다. 그러나 그 구상은 시도조차 해보지 못한 채 물 건너갔다. 더불어민주연합 당선자 열네 명 중 민주당 몫은 열 명이다. 민주당에서 공천한 여덟 명과 시민사회 두 명이 그들이다. 그들은 이미 조국혁신당 합류 거절 의사를 분명히 했다. 나머지 네 명은 원소속 정당인 진보당과 새진보연합으로 두 명씩 각각 돌아갔다. 현실적으로 여덟 명의 당선자를 추가로 확보하기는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 된 것이다. 조국혁신당이 교섭단체가 되려면 그 요건을 완화하는 것뿐이다. 오래전부터 정치권에서 논의된 대로 의석수 하한선을 열 석으로 낮추는 것과 같은 방법이다. 그러려면 국회법 개정이 필수적이다. 민주당의 협조가 절대적인 이유다. 민주당은 이십일 대는 물론 이십이 대 국회까지 과반수를 훌쩍 넘는 의석수를 확보하고 있다. 민주당이 마음만 먹으면 단독으로도 조국 혁신당을 교섭단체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얘기다. 민주당은 총선 과정에서 앞장서 교섭단체 구성 요건 완화 의지를 여러 번 내비쳤다. 총선 때 김민석 민주당 선거상황실장 발언이 대표적이다. 총선을 보름쯤 앞둔 삼월 이십칠일 이 내용을 포함한 정치개혁 정책을 발표했다. 그는 싸우지 않는 상생 국회를 명분으로 내세웠다. 양당 극한 대립의 완화, 완충 역할이 커질 거라 기대한다는 말도 했었다. 그러나 민주당은 총선 후 그 입장을 바꾼 듯하다. 조국 혁신당의 교섭단체 구성에 반대하는 당내 기류가 비등한 까닭이다. 교섭단체를 만들겠다는 목표는 분명하다고 했던 조국 대표 처지가 딱하게 됐다. 민주당의 처분만 기다려야 하는 상황에 처해서다. 민주당이 먼저 약속했기 때문에 민주당이 판단해야 할 문제라는 것이다. 서두르지 않을 생각이라고 애써 태연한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개혁신당은 총선 후 일단 정부 여당과 더 멀리 거리두기에 나선 모습이다. 이준석 대표는 정부 여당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를 연일 쏟아내고 있다. 특히 가장 듣기 싫어할 법한 윤 대통령의 탄핵 가능성 언급에도 거침이 없어 보인다. 이 대표는 총선 직후 여당의 참패 결과가 나오자 윤 대통령 임기가 삼 년 남은 게 확실하냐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 이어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 외압 의혹과 관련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 재판에 대해 박 대령이 만약 무죄가 나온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사유라고 했다.
윤 대통령을 향한 가슴속 앙금이 그만큼 두텁다는 얘기로 들린다. 자신이 대표까지 맡았던 당에서 억지로 등 떠밀린 게 결국은 윤 대통령 탓이 크다고 여기는 듯하다. 울면서 오두막에서 딴 살림을 차려야 했던 이 대표의 그 심정은 충분히 이해된다. 따라서 이 대표의 정부 여당을 향한 화살은 한동안 더 날카로워질 가능성이 커 보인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 대표가 국민의힘 당무에 간섭하는 듯한 모습은 선뜻 이해되지 않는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향후 행보에 관한 언급을 예로 들어보자. 국민의힘 총선을 이끈 한 전 위원장을 두고 긁어서 꽉 나온 복권으로 평가했다. 총선에서 각자 당훈을 걸고 경쟁을 벌였던 입장에서 할 수 있는 말이다. 그런데 한 전 위원장의 국민의힘 전당대회 출마 문제까지 공개적으로 거론하고 나섰다. 새로운 복권이 되려면 시간이 있어야 한다고 불출마를 권유했다. 앞으로 이 년간 선거도 없는데 국민의힘 원외당 대표를 해봤자 뻔하다는 예상을 곁들여서다. 심지어 한 전 위원장의 정계 복귀 시점에 대해 서울시장 선거가 아니면 국회의원 보궐선거라고 이야기한다는 말까지 했다. 누가 봐도 선배가 후배에게 정치적 조언을 하는 모습으로 비친다. 그것도 애정이 눈에 보이지 않는 배경에서 느껴진다. 냉정하게 말하면 전당대회는 그 당의 속사정일 뿐이다. 한 전 위원장의 출마 여부도 당사자의 선택에 달렸다. 이 대표가 갑 놓아라 배 놓아라 할 사안이 아니다. 주제넘은 일이다. 그런 점에서 이 대표는 참 오지랖이 넓은 사람이다. 좋게 말하면 국민의힘을 향한 개혁신당의 지대한 관심으로 비친다. 이 대표가 국민의힘을 자신의 정치적 고향이란 생각을 떨쳐내지 못했다는 생각도 든다. 중요한 정치적 고비에서 정부 여당의 우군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민생회복지원금 문제에서 정부 여당 편을 드는 것이 그 단초다. 당장은 적군처럼 구는 것은 자신의 존재감을 과시하려는 노력의 일환이 아닐까 싶다. 아웅다웅하며 애정지수를 높이는 연인처럼 말이다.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내 눈엔 그 반대다. 지금은 상당한 애정을 갖고 있는 연인처럼 보인다. 두 당 모두 정치적으로 그럴 필요성이 있어서다. 이해관계가 달라지면 언제든 갈라설 수 있다고 본다. 결혼에 이를 가능성은 거의 없는 연인이다. 두 당이 my way를 선언하는 시점은 차기 대권 경쟁 출발선에 섰을 때가 가장 유력해 보인다. 그때까지는 선택적 협력을 하면서도 파열음은 점점 더 커질 것이다.